은혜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가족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으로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니 진심으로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태양이 뜨는 것도 내가 일어나 걷는 것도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깊이 깨닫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예수님의 은혜 속에 자유와 평안을 누리는 복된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가족에게 허락하신 하루가 걱정과 근심이 아닌 기쁨과 감사로 풍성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우리 가족들에게 아버지가 부르신 곳에서 예배하는 마음으로 맡겨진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우리 가족들을 높여주시고 세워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보혈이 우리 가족들의 영혼과 온 마음과 육체 가운데 강물처럼 흐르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이 우리 가족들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성령의 임재 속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랑하는 가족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우리 가족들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만나는 모든 사람들을 품어주고 사랑하고 축복해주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을 힘들게 하는 사람 때문에 가족들이 상처받지 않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지켜주시옵소서. 나는 하나님의 보호받고 존귀한 자녀라는 자존감으로 승리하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십니다. 이 찬양이 우리 가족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우리 가족 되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가족의 감사 조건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가족의 영원한 노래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